안녕하세요. 오늘은 영리빙의 창립자 게리 영이 유타로 와서 농장을 일군 놀라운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열정, 헌신, 그리고 자연에 대한 깊은 존중이 만들어낸 이 여정을 함께 따라가 보아요. 1993년 11월 게리는 영리빙 에센셜 오일을 유타주 리버턴의 8,000평방피트 약 750제곱미터 규모 건물로 옮겼습니다. 직접 실험실, 생산실, 사무실, 배송부서, 고객지원부서를 꾸몄죠. 시작은 작고 전망도 밝지 않았지만 그의 열정과 결단력 덕분에 영리빙은 성장하기 시작해 1994년에 법인으로 전환되었습니다. 1995년 게리는 유타주 모나에 160에이커의 땅을 구입해 온실을 짓고 작물을 재배했습니다. 아이다호에 살던 은퇴 목수인 잭 삼촌은 기꺼이 유타로 내려와 온실 건설을 도왔습니다. 건물은 과거 자동차 정비도색 공장, 영화관, 교회, 그리고 여러 사업체가 사용했던 곳이었습니다. 게리는 놀랍게도 불도 켜지 않은 채 어두운 상태에서 둘러보기만 하고 임대계약을 맺었습니다. 다음날 전기가 들어오자 내부의 난장판과 노후 상태를 보고 큰 충격을 받았지만 즉시 정비 작업에 착수했습니다. 실내 마감 작업은 직접 했고 페인트에는 어번던스와 퓨리피케이션 오일을 섞어 칠했습니다. 메리와 그녀의 어머니 라루는 청소와 정리를 담당했습니다. 영업 첫날 주문액은 약 $950에 불과했지만 한 달이 끝날 무렵에는 하루 $1,800까지 늘었습니다. 그럼에도 비용을 감당하기엔 부족했죠. 그래서 어느 날 밤 사무실 문을 닫은 뒤 어번던스 오일을 사무실 곳곳과 키보드 위에 뿌렸습니다. 놀랍게도 다음날 아침 전화벨이 끊임없이 울렸고 직원들의 기대감은 커졌으며 미래는 한층 밝아 보였습니다. 어번던스 풍요의 오일이 정말 놀랍게도 이런 결과를 나타냈네요. 여러분도 어번던스 오일을 사용해 보신 경험이 있으시면 공유해주세요. 대형 선반도 창고도 냉장 보관시설도 없었습니다. 1994년 8월 알린이 합류해 사무실 운영 전반을 책임지고 신규 직원의 면접과 채용을 담당했습니다. 알린과 메리는 함께 첫 번째 제품 카탈로그를 제작했고 이후 새로운 인쇄물 제작을 구상하기 시작했습니다. 새로운 고급형 병입 기계 덕분에 생산량이 크게 늘어났고 천장에 매단 땅콩 스티로폼 포장재 자루는 주문 발송 속도를 한층 높여주었습니다. 하루에 한 번 작은 UPS 트럭이 들러 30개에서 40개의 주문을 수거해 갔습니다. 불과 1년 만에 리버턴 사무실은 비좁아졌고 게리는 새로운 터전을 찾아야 했습니다. 솔트레이크 시티의 부동산은 너무 비쌌기에 옛 페이슨 초등학교가 차기 본사가 되었습니다. 남쪽으로 45분가량 떨어져 있어 멀게 느껴졌지만 농장과 더 가까웠고 4만 제곱피트 규모로 훨씬 넓었습니다. 1995년 봄 모든 짐을 포장해 이 작은 성장 기업은 페이슨 본사로 이전했습니다. 건물은 너무 낡아 게리가 사지 않았다면 철거될 뻔했습니다.
콘크리트 벽이 두꺼워 전화선과 컴퓨터 배선은 모두 외벽을 따라 깔아야 했습니다. 창문도 곳곳이 깨져 있었고 누수가 심해 지붕도 새로 얹어야 했습니다. 옛 주방은 실험실로 바뀌었는데 첫 주에 메인 수도관이 파열돼 수리비로 1만 달러가 들었습니다. 구내식당은 생산 라인으로, 체육관은 배송부서로 개조되었습니다. UPS 트럭을 위해 하역용 도크를 새로 지어야 했습니다. 렉스는 새로 도착한 블렌딩 장비에 들떠 있었고 walk-in cooler는 오일 보관에 안성맞춤이었습니다. 라루는 스테인리스 설비로 가득한 새 실험실을 무척 마음에 들어했습니다. 독일에서 자동 병입기가 도착하면서 생산량이 크게 증가했고 하루 종일 도크에 UPS 트럭 한 대가 대기하며 주문을 실어 나르곤 했습니다. 주문 입력 부서는 빠르게 커졌고 사업은 번창했으며 오일 수요도 계속 증가했습니다. 라벤더, clary sage, 타임, 멜리사 등의 다양한 식물들은 처음에 세인트 메리스의 작은 온실에서 재배되었고 그곳에서 자란 라벤더 묘목이 모나로 트럭에 실려 옮겨졌습니다. 1995년 봄 모나의 온실이 건설되자 이곳에서도 수천 개의 묘목이 자라 유타 현지뿐 아니라 확장을 위해 다시 세인트 메리스로도 옮겨졌습니다. 1996년 유타 온실에서는 라벤더 묘목 300만 주 이상이 자라 밭으로 이식되었습니다. 1995년 게리는 모나 지역에 160에이커의 땅을 구입하고 땅을 일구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온실 건설을 돕기 위해 잭 삼촌이 함께했습니다. 경작 가능한 땅이 늘어남에 따라 더 많은 온실이 세워졌습니다. 씨앗은 매우 잘 자라났고 관개 설비 준비를 위해 윤회수로와 파이프를 경매와 개인 거래를 통해 구입한 뒤 농장으로 실어 날랐습니다. 게리는 기존 농장 근처에 1600에이커 규모의 농장을 임대했습니다. 그중 800에이커는 손대지 않은 세이지브러쉬로 덮여 있어 매우 까다로운 땅이었습니다. 이 농장은 수년간 블랙 앵거스 소 사육 농장으로 운영되어 왔으며 땅에는 화학물질이 한 번도 뿌려진 적이 없는 유기농 조건이었습니다. 게리는 자신의 첫 번째 농기계인 퇴비 살포기를 구매해 45피트 두께의 퇴비를 뿌리며 땅을 일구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으로 라벤더, clary sage, 페퍼민트를 심었고 모두 잘 자랐습니다. 그는 세인트 메리스에서 사용했던 것보다 3배 더 큰 이식기계를 직접 설계하고 제작했으며 유결 이식기를 직접 설계하고 제작했습니다. 이 장비는 작은 온실컵에서 웃자라 뿌리가 얽히기 전에 빠르게 심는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게리와 메리는 농장 경매와 개인 판매장을 수없이 돌아다니며 오래된 트랙터, 경운기, 트레일러 등 다양한 농기구를 구입했습니다. 게리는 자신의 첫 세미트럭을 달러 3,500에 구입했고 이 트럭은 이후 수년간 농장에서 사용되었습니다. 이 트럭은 영리빙 로고를 칠한 후 수많은 운반 임무를 수행했고 오랜만에 세미트럭을 직접 운전하게 된 게리는 매우 기뻐했습니다. 이식기는 매우 효과적으로 작동했고 수십만 개의 묘목이 땅에 심어졌습니다. 게리는 세인트 메리스 온실에서 모나까지 자신의 세미트럭으로 묘목을 운반했습니다. 이후 모나 온실에서 수천 개의 묘목이 생산되자 다시 이를 세인트 메리스 확장 부지로 트럭에 실어보내게 되었습니다. 농장에서 사용된 최초의 자동 공기 파종기는 수백만 개의 씨앗을 작은 컵에 정확히 파종하여 온실에서 발아되도록 했습니다. 이 농장에는 수많은 샘물이 있어 농장 전체의 물 공급원 역할을 했습니다.
1996년 농장의 관개 시스템을 위해 총 8마일에 이르는 지하관로가 설치되었습니다. 1995년 컨벤션은 게리에게 큰 실망이었습니다. 보여줄 수 있는 증류기가 단 하나뿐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당시에도 이미 큰 계획이 진행 중이었습니다. 증류기에서 스트로가 꺼내지고 다음 추출을 기다리는 식물 재료가 대기 중입니다. 1996년 최초의 증류기와 보일러가 설치되면서 증류소는 본격적으로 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증류기를 증기로 세척하는 장면입니다. 게리는 첫 수확물을 추출하기 위해 4,500리터 규모의 소형 추출 챔버를 제작했습니다. 1997년 그는 6,500리터 규모의 대형 챔버를 추가했고 해마다 작물의 수요 증가에 맞춰 챔버를 계속 확장했습니다. 1999년 마지막으로 12,000리터 규모의 챔버 2개가 설치되며 총 12개의 추출 챔버가 마련되었습니다. 이곳에서는 매년 10에서 15종의 작물이 증류되었습니다. 이후 스피어민트, 저먼 캐모마일, 히솝, 골든로드, 타임 등이 차례로 재배되었습니다. 어느 여름 저녁 게리는 리노베이션 중인 농장집의 현관에 서서 수백 에이커의 미경작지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언젠가는 이 농장이 전 세계 사람들이 찾는 명소가 될 거야. 수천 명의 방문객이 에센셜 오일과 영 리빙의 seed to seal 이야기를 배우러 이곳을 찾아오게 될 거야. 예전 농가에 살고 있던 닭, 돼지, 쥐들은 옮겨져야 했고 그 자리에 아름다운 방문자 센터가 세워져 지금은 매년 수천 명의 사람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태양광으로 작동하는 피벗 관개장치가 모나 제작소에서 설치되어 전기료 수천 달러를 절감하게 되었습니다. 오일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면서 곳곳에 확장이 필요하게 되었고 농장은 매우 분주한 장소가 되었습니다. 새로 설치된 거대한 800마력 보일러는 주요 장비가 되었고 기존 600마력 보일러는 예비용으로 전환되었습니다. 게리는 증류 과정 실험과 장비 개조를 계속 이어갔습니다. 손전등을 들고 직접 추출 챔버 내부로 들어가 증류기의 돔 안에서 증기의 흐름을 관찰했습니다. 원하는 정보를 얻은 그는 즉시 새 뚜껑을 설계하고 다시 안으로 들어가 실험을 반복했습니다. 가스 크로마토그래피 분석 결과 이전보다 15% 더 많은 정밀한 분자들이 회수되고 있음이 밝혀졌습니다. 발견이란 게 그런 거지. 정보를 얻기 위해선 할 수 있는 건 다 해봐야 해. 게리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에르베 카사비앙카 박사는 새 증류소를 보기 위해 방문했으며 오일의 품질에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한때 300만 개 이상의 묘목이 이곳 12개 온실에서 재배되었으며 이는 모나와 세인트 메리스 농장 양쪽에 공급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들여온 프랑스산 라벤더 수확기는 이전보다 더 나았지만 여전히 속도가 느렸습니다. 수확한 식물을 포크로 들어 올리거나 트레일러에 직접 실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 해에 들여온 세 번째 수확기는 더 효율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식물들이 너무 크고 풍성해서 컨베이어 모터 힘이 부족해 꼭대기까지 옮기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작업자들이 계속 옆에서 수동으로 도와야 했습니다. 엘드는 항상 텍사스에서 비행기로 와서 도왔고 그와 게리는 수확기를 번갈아 운전했습니다. 라벤더는 정말 아름다우며 꽃이 필 때면 그 향이 수 마일 밖까지 퍼질 정도로 강렬했습니다. 게리는 프랑스산 수확기를 재설계하여 모나의 제작소에서 더 나은 기계를 직접 만들었습니다.
페퍼민트가 증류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메리는 수확기를 운전하는 것을 무척 좋아했습니다. 또 막혔나? 그래도 스피어민트 향이 상쾌해서 괜찮았습니다. 게리는 페퍼민트와 스피어민트를 수확하기 위한 또 다른 컨베이어 시스템을 설계했습니다. 첫 번째 clary sage 수확은 정말 훌륭했고 아름다운 오일이 생산되었습니다. 1999년 8월에는 페퍼민트가 무성하게 자랐습니다. 2002년 게리, 마르타, 마르셀, 그리고 제이노엘이 세인트 메리스의 어린 라벤더줄 사이에 서 있습니다. 마침내 마르셀 에스피웨와 그의 아내 마르타를 컨벤션에 초대할 시간이 되었습니다. 마르셀은 종종 큰 꿈을 가진 이 미국인을 비웃었지만 막상 도착하자 게리가 이룬 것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게리는 마르셀과 장노엘을 먼저 아이다호로 데려가 세인트 메리스에서 라벤더와 멜리사 그리고 아기 라벤더가 잘 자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들은 다시 유타로 날아가 모나의 농장으로 운전해 갔습니다. 차가 완전히 멈추기도 전에 마르셀이 문을 열고 큰 흥분 속에 차에서 뛰어내려 라벤더 밭을 지나며 식물을 만지고 향을 맡으며 증류소로 성큼성큼 걸어갔습니다. 2002년 영리빙 컨벤션 팜데이에서 그는 눈물을 머금고 청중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 제자가 스승이 되었습니다. 그것은 게리가 상상할 수 있었던 최고의 칭찬이었습니다. 매년 열리는 컨벤션 데이에는 수천 명이 농장을 방문하여 많은 얼굴들과 아름답게 핀 꽃밭을 탐험하고 씨앗에서 밀봉까지 이어지는 seed to seal 공정을 감상하며 평화로운 환경에서 감동받습니다. 라벤더가 만개할 때 들판은 장관이며 향기는 공기를 타고 수마일 밖까지 퍼집니다. 수백 명이 수확을 도우며 5km나 1km 달리기에도 참가하고 라벤더 밭을 거닐며 아이들과 어른 모두가 라벤더의 행복하고 진정되는 효과를 즐깁니다. 라벤더는 모든 오일의 어머니라고 불립니다. 증류소 투어는 필수이며 증류기가 작동 중일 때 나오는 장면은 멋지고 숨막힐 정도로 아름답습니다. 기름 방울이 콘덴서에서 튀어나올 때 seed to seal의 진정한 정수가 눈앞에서 펼쳐집니다. 오일은 대형 스테인리스 용기에 담겨 창고로 보내집니다. 샘플은 실험실로 보내져 분석을 통해 구성 성분이 적정 범위에 있는지 확인되며 모든 조건이 충족되었을 때 비로소 병입 및 생산용으로 오일이 출하됩니다. 회원들은 2002년 컨벤션에서 게리, 마르셀, 그리고 장노엘의 이야기에 집중해 귀를 기울였습니다. 유타주 모나 남쪽 산에서 야생 채취된 주니퍼입니다. 땅 주인은 소들이 풀을 뜯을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 땅을 정리해주는 조건으로 영리빙에 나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콘크리트로 채운 오래된 트랙터 타이어는 조리기를 채우는데 아주 유용하게 작동했습니다. 햇빛이 주니퍼 오일에 닿을 때 아름다운 붉은색이 나타납니다. 수확 전에 저먼 캐모마일과 저먼 캐모마일이 증류기에 투입되고 있는 모습도 인상적입니다. 오늘은 유타로 이동해서 발전한 영리빙 스토리를 들어보았습니다.
여러분도 이 이야기에서 영감을 받으셨나요? 여러분의 삶에서 가장 열정적으로 추구하는 꿈은 무엇인가요? 영리빙 농장을 방문하신 경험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그 이야기는 다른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저는 모나 농장을 2번, 세인트 메리스 농장을 1번 다녀왔습니다. 직접 가서 보고 듣는 영리빙의 트립에 대해 궁금하시면 언제든 연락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영감을 주는 스토리로 찾아뵙겠습니다. 페퍼민트 오일처럼 시원한 하루가 되세요. 감사합니다.